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구월 아, 첫째 주 주말이네요, 벌써. 오늘이 구월 육일 아, 금요일이고, 어, 시간은 지금 현재 여섯 시. 어, 오늘 이제 주말장인데, 예, 최근에 이제 미증시 급락, 그리고 우리 시장도 지금 힘겨운, 어, 이런 흐름이 전개됩니다. 상당히 투자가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인데, 예, 팔월에 그랬던 것처럼 또 이런 폭락의 장세는 새로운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빠르게 시장 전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어, 일단 어제 우리 증시의 조정, 어, 저점, 어, 오후 두 시 이후에 약간 받치는 모습이 그나마 조금 다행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 시장의 조정이나 미증시의 조정이나 비슷해요. 지금 진행되는 모습은. 어, 그래서 이제 밤새 미증시 혼조 국면이죠. 뭐 고용지표를 뭐 지켜보고 있니 어쩌니 그러는데, 이미 이제 금리 인하의 수위의 관건이지, 예, 금리 인하는 진행될 것이다. 경기가 어려우면 부양책 쓰는 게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래서 어제 유럽 증시 조정받고, 그리고 미증시, 아, 다우지수, 다우지수하고 나스닥, 다우지수의 모습을 보면은 요렇게 지금 밀렸고 좀 더 밀릴 수 있어요. 그래 이제 역사적 고점을 돌파한 걸 고려한다면 좀 밀려도 뭐 이게 추세상으로 아직 꺾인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거고, 급등에 따른 조정의 모습. 자, 나스닥도 어제는 약보합, 오늘은 이제 소폭 플러스, 어, 분봉의 모습으로 흐름을 보면은 낙폭 심화에 따라서 초반에 기대 심리로 확 떴다가, 어, 또 중반에 또 밀리고 종반에 약간 들어올려서 어제 우리 증시하고 약간 비슷한 그런 패턴의 모습으로 마무리됐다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좀 힘겨운 그런 모습이죠. 그러나 아마존, 애플 또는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빅테크들의 모습은 그냥 무난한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인텔, 인텔은 제가 중기 투자 이십 달러 이하, 어제 소폭 빠져서 십구 달러 사십 센트 매수 관점이죠. 인텔은 매수 관점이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나스닥은 이제 서른 개 종목이 상승하고 칠십여 개가 하락했는데, 에, 달러트리, 달러트리가 엊그저께 가장 많이 빠졌죠. 그리고 또 가장 많이 떠요. 음, 급락이 나오고 많이. 이런 주가 형태가 지금 최근에 보면은 인텔, 핀듀오듀오, 그리고 달러트리 이런 것들이 이제 최근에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좋으면서 급락이 나왔다 바로 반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중기적인 시각에서, 어, 이게 급락이 나오면, 어, 투매가 나오거든요. 그 투매가 나오고 나서 오르락 내리락 조정을 받고 한, 한 달 후부터 보통 일반적으로 반전이 나온다. 참조하시고, 어, 테슬라가 어제는 또 상당히 좀 견조한 모습이에요. 테슬라. 요 테슬라의 견조한 모습은 무엇으로 볼 것인가?
이렇게 뉴스를 보면은, 어, 지금, 어, 요게 테슬라의 뉴스가, <clears throat> 테슬라가 장중 칠 퍼센트대 상승, 내년 초 유럽과 중국에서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출시할 예정. 어, 요게 이제 호재로 작용이 되면서, 그러니까 자율주행 관련이에요. 자율주행. 그럼 여러분 우리가 자율주행 관련주들 보셔야죠. 어? 자율주행 관련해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에, 그거는 이제, 에, 네이버에서 뭐 자율주행 관련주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면은 여러 종목이 뜰 거예요. 어, 거기서 이제 재무구조 괜찮은 거 이렇게 보고, 최근에 우리 시장에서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제 라이다 있잖아요. 라이다. 라이다 관련해서 이제 신규 상장 종목, 어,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종목, 요 라이다 관련, 어, 잠깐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예, 여기 보면은 에스오에스랩이라고 있죠. 이 에스오에스랩이 현대차 그룹의 로보틱스 랩과 모바일 로봇용 라이다. 보통 이걸 라이다 하면은 이제 자율주행 이쪽으로 이제 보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로봇, 드론, 뭐 우주 이런 데 다 필요해요. 그리고 이게 아무튼 자율주행 관련해서 라이다를 현대차 그룹과 공동으로 지금 연구하고 있는 요 회사가 에스오에스랩, 요 에스오에스랩이 있다. 요걸 참조하시고, 그리고 기타 다른 종목에서는 라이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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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콤도 어제 좋은 모습이죠. 한 종목 더 말한다면 모트렉스, 요런 게 이제 자율주행 관련 기업, 어제 다 좋았어요. 그래서 요런 내용들, 테슬라의 상승이 자율주행 관련 이슈로 떴다. 어, 그래서 그 자율주행 관련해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요런 종목군들, 어, 에스오에스랩, 에스오에스랩, 에스오, 어, 에스랩, 이런 주식들 신규 상장 종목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약간 조정을 받을 수는 있어도 충분히 좋은 시세가 난다. 그래서 에스오에스랩 그리고 라이콤, 라이콤, 어, 라이콤의 차트 다시 한번 보고요. 그리고 모트렉스, 어, 요런, 요런 것들이, 예, 자율주행 관련, 그래서 요런 주가들이 잘 떴다. 어떻게 보면 우리 시장이나 미증시나 그게 그거죠. 이렇게 그런 부분을 잘 우리가 판단하면서 투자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그래서 테슬라의 모습, 뭐 지에스케일로, 컴캐스트, 아마존, 메르카도 리브레 뭐 이렇게 복합적으로 이렇게 쭉 뜨는데 특별한 거 없고요. 어, 엔비디아가 이제 소폭 상승의 모습을 보였죠. 어, 엔비디아, 어, 또 메타 플랫폼, 애플, 뭐 이렇게 빅테크들, 알파벳 이런 것들이 대부분 뭐 그냥 무난해요. 어, 최근에 좀 조정을 받고.
어, 그리고 이제 하락을 많이 한 종목을 보면 이제, 예, 뭐 이게 뭐 절대적인 건 아닌데, 이제 어제 코파트, 코파트가 이제, 예, 많이 빠졌는데, 요거는 이제 온라인 경매, 차량, 뭐 이런 부분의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고, 올드 도미니언 플레이트, 운, 저기 막 운송, 물류. 어제 우리가 이제 동방이라든지 이런 그 물류 관련주들이 뭐 장중에 확 급등의 모습이 나왔는데, 미증시에서는 약간 조정이 나왔다라는 거 참조하시고, 에스앤피 오백 역시 달러트리 아까 할인점 급락했다가 급등, 마켓 엑스엑스 역시 마찬가지죠. 그리고 테슬라, 음식료, 호멜, 푸즈 뭐 이런 것들이 좀 반전이 전개된 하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치과 관련해서 얼라인 테크놀로지가 장기 하락하고 조금 반전 나왔다. 그래서 일단은, 어, 해외 시장 미증시의 모습에는 특별한 거 없고, 그냥 우리가 참조한다면 테슬라 정도가, 아, 지금 자율주행 관련 이슈로, 어, 견조한 이런 상승을 보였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정책적인 부분을 좀 항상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투자를 할 때. 그러면은 지금 나온 뉴스에서 이제 어제, 에, 지금 어려운 장세이지만, 아, 그래도 어제 이제 견조하게 시장에, 어, 주 흐름을 잘 보였던 게 이제 에, 자동차 관련 이런 부분이 좀 이슈가 부각이 되는데, 이게 정부가 육 일, 육 일이 오늘이죠. 전기차 화재 안전관리 종합대책을 만들. 전기차 화재건으로 지금 약간 공포스러운, 우리가 이제 포비아 현상에서 공포감을 많이 느끼잖아요. 우리 주거지가 대부분 아파트니까. 그래서 오늘 정부 차원에서 전기차 화재 안전관리 종합대책을 발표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전기차를 파는 모든 제조자, 제조사, 당연하겠죠, 뭐. 어? 어, 그리고 배터리 정보를 공개하라. 어? 공개를 권고하는 거죠. 이제 강제하는 건 아니고. 어, 그리고 이제 전기차 영업을 하는 모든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이미 판매한 전기차에 대한 특별 점검. 자, 전기차를 판매했는데 전기차를 점검한다. 어, 뭐, 뭐, 보통 자동차에 어떤, 어, 기계적 결함이 생기면 우리가 리콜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전기차에 결함을 한다. 이 전기차의 결함은 뭐예요? 전기차 배터리가 다잖아요. 배터리를 검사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결론은 뭐냐면 아까 테슬라의 자율주행 관련 이슈와 전기차 배터리를 검사하는 이런 쪽에 관심, 그 즉 전기차 쪽에 이슈가 이제 몰리는 거죠. 밤새 테슬라가 급등. 그래서 제가 그쪽 관련해서, 어, 화재가 나는 게 뭐 배터리가 뭐 충전이 만땅, 이 만땅이란 말은 <laughs> 취소합니다. 충전이 꽉 되고 뭐 이러면 좀 불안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이제 충전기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는 그리드위즈, 어, 그리드위즈.
어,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 예, 과충전, 전기차 화재의 주요 원인의 하나를 지금 과충전, 어, 지나치게 이제 꽉 채워서 충전하면 모릅니다. 그래서 충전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그리드위즈, 어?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진 요거는 약간 지금 화재하고는 좀, 어, 거리가 좀 약간 있죠. 제일 엠엔에스, 전극 공정, 믹싱 장비, 그러니까 양극재나 이제 그런 이제 이차 이제 양극과 음극을 만드는 그 전극 공정에, 공정에 들어가는, 요거는 약간 좀 내용이 좀 그런데, 그리고 이제 어제 민테크, 민테크가 어제, 에, 이, 요게 배터리 및 에너지 저장 장치 검사하는 회사예요. 배터리. 그러니까 요게 딱 맞는 거죠. 근데 이게 국내 시장에서 배터리 진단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한다. 그럼 정부가 전기차 기존에 판매한 거 다 검사하는데 뭘 검사해야겠어? 배터리죠, 배터리. 그래서 이 민테크가 어제 시간에서 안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충전 쪽에 그리드위즈, 그리고 아, 아까 라이다 쪽에 에스오에스랩, 에스오에스랩, 기타, 아, 저기 막, 어, 두 종목 더 라이콤이라든지 모트렉스 요 정도 말했죠. 그래서 자동차 쪽에 요런 것들 위주로 관심 갖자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뉴스가 나온 거를 또 이렇게 보면은요, 우리가 지금 바이오들의 이제 기술 관련, 기술 수출 관련 주-, 주식들이 이제 조정을 지금 막 받고 있는 거죠, 이제. 예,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어, 오늘 나온 뉴스에는 미국의 양자 컴퓨터 차세대 반도체 기술 중국 수출 통제, 중국이죠. 예, 첨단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우리가 반사 이익이 조금 전개될 수 있고, 테슬라 얘기했고, 그리고 또 한미약품이 하반기 글로벌 학회 휩쓴다. 어, 그러니까 한미약품이 옛날에 기술 수출의 선두주자였죠, 이게. 그래서 이제 비만 치료제를 공개하는 게 비만에 관한 이슈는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인간의 삶 속에서. 그래서 이제 비만에서 어제 대봉이가 또 급등이 나오고, 블루엠텍이 견조하고, 어, 인벤티지랩이 조정받고, 그리고, 어, 신규 상장 종목에 디앤디 파마가 약간 눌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비만 관련해서는 디앤디 파마, 아, 이런 걸 공략을 하자. 기술 수출에서 오스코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밀렸는데 너무 염려 말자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기 뭐예요? 어제 제가 말했던 이제 코셈, 코셈, 코셈이 조정받았죠. 괜찮습니다. 어, 전자현미경인가 이게 주사 그 관련, 그래서 해외에서 매출 비중이 거의 칠십 퍼센트는 나오는 이게 기술력 있는 회사야, 코셈. 그러니까 코셈은 오늘, 어, 어제 사서 손해본 사람들은 그냥 놔두시면 올라가고, 어, 또 뭐 나 투자 안 했는데 그러면 오늘 투자 관점으로 접근해도 좋다. 그러면 지금 전기차, 뭐, 어, 라이더, 뭐 비만, 어, 요 정도면, 어, 단기 투자하는데 무리가 없겠죠. 그리고 이제 지금 로봇 관련, 로봇 관련에 대해서 너무 염려 말자. 어제 조정받았는데, 예, 감속기 관련 또는 재활 로봇 관련 이런 것들 중기적인 시각에서는 계속, 어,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기타 종목으로 또 볼만한 게 있나요? 이렇게 쭉 한번 제가 봅니다.
아, 요 라메디텍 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라메디텍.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이제 제일엠엔에스, 요거는 이제 이 전기차 관련인데 이제 믹싱 관련인데 요것도 이제 뭐 신규 상장 종목이 잘 올라가니까 관심 가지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파이팅 하셔서 오늘도 투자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장중 시간이 되면 장중 중간에 한번 단타로 들어갈 만한 종목들 한 두세 종목 소개하는 시간을 어, 장중에 보면서 시간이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